AD 32년 3월 14일인가요? 아마 4월 6일, 4월 6일. 이때가 예수님이 나귀 타고 예루살렘의 왕으로 입성하신 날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9장에 예수님이 나귀 타고 왕으로 오셨기 때문에 호산나 찬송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왕으로 입성하시고 며칠 지나서 예수님이 십자가 죽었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끊어 없을 것이며 죽으셨고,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은 예수님 배척한 죄 때문에 전세계 유랑민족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므로 70일에 490년 가운데 483년을 채웠는데 7년을 못 채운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 이스라엘 땅에 돌아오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마지막 한 이레를 채우기 위해서 지금 돌아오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 7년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약과 신약 보면은 한 때, 두 때, 반 때, 1260일, 1260일, 3년 반입니다. 자, 그런데 잘 보세요. 자, 구약 성경에는 교회가 비밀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교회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서를 읽어보면요, 바벨론, 메디아, 페르시아, 헬라, 로마가 나오더니만 갑자기 마지막 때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구약 읽어보시면 항상 예수님 초림 얘기 나오고 갑자기 재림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교회는 에베소서 3장에 말하기를 교회는 비밀이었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는 교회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69일회가 진행될 때 유대인, 이방인 두 줄기밖에 없었거든요. 그리고 70일에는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한 일에도 유대인과 이방인 두 줄기밖에 없다 그 말입니다. 예수님 배척하고 난 이후에 예수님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오순절에 성령 강림하심으로 교회 시대가 시작됐는데, 교회는 유대인 중에서 이방인 중에서 구원받음으로 구성되는데 공동으로 축복에 참여하는 이 교회는 비밀이고 구약 성경에는 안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의 69일회가 진행될 때 교회는 아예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마지막 한 일에도 7년 진행될 때도 교회는 없는 거예요. 교회는 원래 70일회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7년 환란하고 원래부터 관계가 없는 거예요. 원래부터.
교회는 처음부터 여기에 70일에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69일에가 진행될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도인 것처럼 7년 환란 속에서도 이스라엘이 성도인 거예요. 교회는 처음부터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원래 7년 환란과는 관계가 없기 때문에 7년 환란 일어나는 거하고 교회는 원래 처음부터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7년 환란에 들어가는 거하고는 아무 관계 처음부터 없는 존재입니다. 이게 좀 이해되세요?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봐요. 여기. 구약 시대 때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뭘 봤냐 하면은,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가 등장하네. 예수님이 오시네. 그거 봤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이 세계 정복하는 거 동시에 본 거예요. 그러니까 소리 많은 거 보고 제일이 많은 건 봤거든요. 근데 그 사이에 교회라는 엄청난 기관이 있다는 것을 전혀 눈치를 못 챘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 보시면요, 교회가 싹 빠져 있잖아요. 그래서 69일에까지 이스라엘 민족은 이루고 마지막 한 일을 못 이루었기 때문에 앞으로 이스라엘 민족이 회복되는 이유는 마지막 한 이레를 이루려고 지금 회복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7년 환란이 있는 이유는 유대인들에게 마지막으로 민족적으로 구원받을 기회 주시기 위해서, 또 한 가지는 은혜 시대 때 은혜를 거부한 이방인들을 심판하기 위해서입니다.